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기억하고 나오신 여러분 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오 장 일 절까지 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어, 제가 그 영락교 부목사 생활을 좀 했었습니다. 아, 이제 주로 심방하는 일이 주 업무였는데요. 이제 대심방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점심을 대접하는 가정이 늘 있죠. 어, 그때는 늘 집에서 식사 대접을 하-, 하곤 했었습니다. 어느 식사 대접을 하기로 한 권사님이 제 아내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아, 목사님 좋아하는 거 해드리고 싶은데 목사님 뭐 좋아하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제 아내가 가르쳐드리질 않았습니다. 그거 가르쳐드리면 제가 아주 어려움을 겪거든요. 칼국수 좋아하는데요. 그렇게 하면 이 집도 칼국수, 저 집도 칼국수, 이제 그러기가 쉽거든요. 아, 아내가 지혜롭게 그냥 우리 목사 아무거나 잘 드신다고, 잘 먹는다고. 그 권사님이 할 수 없이 자기가 알아서 정성껏, 어, 상을 잘 차려주셨습니다. 아마 제가 유별나게 그 입에 맞아서 많이 잘 먹은 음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집도 가고 또 다른 집을 가는데 갈 때마다 그 제가 잘 맛있게 먹었던 그 음식이 계속 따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나 따라다니네 이제 그러고 웃었습니다. 아, 그 권사님이 저한테 그러셨어요. 그 나도 사모님한테 전화했는데 안 가르쳐 주더라고. 그래서 전에 점심을 차렸던 권사님 댁에 전화했다고. 뭐라고 전화하셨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젓가락이 어딜 많이 가셨어요? 그랬다고. 그래서 그걸 알아가지고 그렇게 상을 차렸노라. 그럴 때 아, 제가 참 감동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휴, 사십 년이 폭 지난 얘기네요. 사십 한 이삼 년 전 얘기인데 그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때 제가 아, 하나님의 젓가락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하나님의 젓가락이 어딜 뭐 많이 가는가를 보고 목회를 하면 되겠다.
어, 제가 이제 그 높은 뜻 숭의교회를 개척하고 목회할 때 그 고린도서에 보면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 한 말씀을 가지고 열네 번인가를 연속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때 제목은 Buffet Just for God, 하나님만을 위한 법회, 이렇게 제목을 잡았죠. 이제 주로 이제 선교 얘기였어요. 뭐 학원 선교, 군 선교, 농어촌 선교, 뭐 이런 식의 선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젓가락으로 생각하고, 어, 그 설교를 쭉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할 때마다, 어, 선교부를 만들었어요. 저희는 남녀 선교를 만들질 않았어요. 선교를 남녀로 연령으로 나누어서 한다는 게 저는 그렇게, 어, 좋은 일이 아니다 싶어서 학원 선교를 하면 학원 선교부가 만들어져요. 남녀노소가 같이 어울리죠. 아, 그렇게 해서 높은 뜻 이제 숭의교회 때는 선교회가, 아, 작성됐었는데, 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얼마나 열심히들 잘했는지 아직도 기억이, 예, 생생합니다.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뭐든지 해드리고 싶다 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 옛날에 이제 공포의 외인구단이라는 만화가 있었죠. 그게 이제 하도 인기를 끄니까 영화화도 됐었어요. 저는 사실 만화도 잘 못 봤고 영화도 다 못 봤는데 그 주제가만 제가 알아요. 그 주제가 중에 한 가사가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아, 그때 제가 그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젓가락. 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라면 뭐든지 해드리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되면 누구보다도 제가 기쁘더라고요. 그 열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런 일을 통해서, 어, 정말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을, 어, 조금씩이지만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들이 뭘까? 어, 물론 선교하는 일, 또 뭐 여러 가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는 일, 일이 있는데요. 일 등으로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있어요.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다 기뻐하고 좋아하시지만 그것과 차원이 다르게 월등하게 좋아하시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저는 그게 시편 백삼십삼 편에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했어요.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그러니까 우리들은 다 형제 자매 아니겠습니까? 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선하고 아름다운 일이 없다는 거예요. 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옷깃까지 내림 같고, 그러니까 그 너무 기뻐서 그 기쁨이 흘러넘치는 것이 기름이 수염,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옷깃까지 내린 같다. 그런 표현을 썼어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흡족해 하시는 것을 그렇게 시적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거기서, 그가 너무 좋으니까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다. 당신을 그렇게 기쁘시게 하고 당신을 정말 그렇게 행복하게 한 우리들에게 복을 명령하셨다. 영원한 복을 명, 명하셨다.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 제가 이제 설교하면서 가끔 뭐 가족 얘기도 하고 아이들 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어, 어느 때는 좀 멋쩍기도 하고 송구스럽기도 하지만, 아, 이제 예, 제가 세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아이들이 잘 믿음 안에서 잘 자라준 것이 제 인생의 가장 큰 복입니다. 아, 제가 큰아이의 이름을 부열이라고 지어서 아비의 기쁨이라고 지었는데, 어, 이름대로 된 것 같습니다. 세 놈이 다 부열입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세 아이가 저한테 하는 가장 큰 효도가 뭘까 얘기하면, 어, 예, 세 놈이 형제간의 우애가 깊습니다. 형제끼리 서로 아웅다웅하고 다투고 네 거야 내 거야 하고 시기하고 하는 일, 어, 제 눈으로는 보질 못했습니다. 어, 제가 차가 새로 생겨서 제가 타던 차를 큰아들에게 주었습니다. 에, 둘째 아들이 그 형 주시라고, 어, 형 지금 차 없다고 형 주시라고, 자기 달라 그러지 않고 형 주라 그럴 때 제가 참 기뻤어요. 어, 큰아이를 주고 나서 우리 막내에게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그 차 형 줬다. 너는 안 챙기고 큰형만 챙긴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하다. 이제 그런 <laughs> 메일을 보냈더니 금방 메일이 왔어요. 아빠, 나는 형이 좋은 차 타는 거 좋아요.
형 주셔서 잘하셨어요. 그 다음 말이 참 좋았어요. 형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형이 얼마나 나한테 잘해주는데 나는 형이 좋은 차 타는 거 좋아요. 그때 제가 참, 아, 이게 평생 받을 효도를 다 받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형제들이 서로 사이좋게 우애 있게 지내면 그 이상 부모를 기쁘게 하고 부모를, 어, 부모에게 효도하는 일은 그보다 더 큰 효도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는 마음을 가지려면 형제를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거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뭐냐? 그건 형제를 사랑하는 거지. 그렇게 말씀하고, 오늘 오 장 일 절도 참 특이한 표현이 있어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우린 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잖아요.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우리를 내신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를 내신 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너만 내셨냐? 다른 사람들도 다 하나님이 내신 자가 아니냐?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해야 한다. 참 기가 막힌 말씀이죠. 근데 이게 말은 쉬운데요. 사람 사랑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미운 사람이 있잖아요. 깊은 상처를 준 사람이 있잖아요. 원수 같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이 사실 있잖아요. 그래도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뭐 그들이 이뻐 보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저들을 어떤 이유든지 미워하고 그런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힘들어 하실까. 그래서 그들이 예뻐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그들을 용서할 수 있다면, 미워하는 마음을 풀 수 있다면, 죽을 힘을 다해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은사를 구해서까지라도 죽을 힘을 다해서 저를 사랑할 수 있다면, 그것 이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요즘 여러분 마음속에 힘든 사람들이 혹시 있으신지요? 미운 사람, 섭섭한 사람, 사랑할 수 없는 사람, 원수 같은 사람.
갑자기 사랑까지 힘드시면 미워하는 마음이라도 좀 버려보려고 애를 쓰시고, 용서하기 위해서 애쓰시고, 그리고 죽을 힘을 다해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은사를 구해서라도 하나님 그를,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은 어떠시겠습니까? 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힘들게 하고 한 사람은 사랑할 수 없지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내신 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에게서 난 자들, 나 말고 다른 난 자들, 그 원수도 사실 하나님이 나신 자 아니십니까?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듣기는 쉬워도 살기는 어려운 말씀인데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도전하고 발버둥 치고 그게 안 돼서 안타까워하고 하는 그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감격하시고 하나님이 시편 백삼십삼 편의 말씀처럼 만족하시고 흡족해하시고 행복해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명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형제, 하나님의 자녀죠. 형제를 미워하면 그거 거짓말하는 거다. 그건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지. 아, 하나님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자녀를 미워도 나쁜 일이 있어도 용서하고 사랑해야지. 이 말씀 힘든 말씀이지만 받아들이고 한번 하나님께 기도해서 거기까지 이르는 귀한 삶 살아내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하나님 좋아하시는 일, 하나님 젓가락 가는 일 평생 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 저런 일 제법 많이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선교하고 구제하고 좋아하시는 일도 하나님이 좋아하시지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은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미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에 도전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게 하시고, 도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성공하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미움을 멀리하고 용서할 수 있도록 힘쓰고 용서를 지나서 죽기까지 힘써서 하나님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미운 사람 사랑하기 참 힘들어요. 사람 미운 것처럼 힘든 게 없어요. 아, 예, 정말 힘들죠. 그런데 그 미운 사람이 쉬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하나님 미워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시니까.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어, 사람을 용서하고 어, 그럴 수 있는 어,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우리 그 초대교회 목사님 중에 김익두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 깡패셨다 그러더라고요. 주먹으로 뭐 아주 무서운 사람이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예수 믿고 이제 목사님이 되셨는데, 어, 그 무슨 뭐 강도를 만났다나 도적을 만났다나 그랬는데, 어, 그냥 한 방에 이렇게 때려줄 수도 있었는데 혼내줄 수도 있었는데 참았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혼잣말로 그러셨다는 <laughs> 말이 전해져요. 예수는 내가 믿었는데 복은 네가 받았구나. 그래서 그게 아마 실화 같은데, 예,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을 수 있다면 그 또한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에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일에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